여기서 브로클렛 같아 이쪽 쪽배. 아, 사우스 내려, 와 사우스 내려, 와 사우스 내려. 와 아퍼도 사우스 빨아. 못 가야 돼. 얘들아 정근이 봐라. 내가 내가 이거 볼게. 나파탈할게이 파티. 파탈 파타라고 파탄, 나한테. 업킬 잡아, 업킬 잡아, 킬 잡아, 업 야, 그레이트 아닌가? 어 맞아 원앰프 있었어요 원앰프지 스치. 한번더어와얘서 죽고 넘어왔어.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에 인간 포밍 게이지 볼 준비. 일단 와봐 와봐. 일단 허 와봐 허러 와봐 허러 와봐. 있어 인간 포밍 게이 3, 아 1. 이이이스이스이스이우이스 나우 이스 나우. 아 빙가치 빙가치 빙가가치샤 바뀐다 샤로 바뀐다. 샤로 디펜 샤마 哇塞、AH！哇塞！哇哇哇哇哇哇哇！轮切哇！轮切哇！轮切哇！轮切切削啊！轮切切削啊！推推！많이주고루시계속와루시계속와덮어덮어클몇초빌런클몇초인사이드오사삼

이이 이따 왕관이 왕관이 왕관이왕관이왕관이에패야 돼. 흑패야 돼. 흑패키센타고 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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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레디펜스레디지펜스레디 지펜스레지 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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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쿠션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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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드 올드 상대콜러 온다. 팀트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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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한번더 울... 인사이드 어, 얘네 한번더보겠다 얘들아, 웨이스트 많아. 아펜펜 레디, 펜펜 레디, 펜 레디. 이드이스인많이 디펜 레디디인디 디펜 레디 디드야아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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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번인전이 온다. 사이드인 디펜, 디펜, 디이인사이 디펜, 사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이스인이스인이이스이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인사이인사이인사이인사인사이인사이

계속와계속와계속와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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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수 해볼게 딜러들 미리 스텝업해 이트 볼 거야 딜러들 이트 이케 볼까 온다 루스 디펜 루스 디펜 루스 디펜 인사이드 컨터3 인사이드 투인자이드원인자이드컨터인사이컨 인사이드 컨트 인사이드 컨트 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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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시간 더 시간 더 시간 더 시간 더다주다주다주 사우스 내려 사우스 워킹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상대 콜러 위치 잘봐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우스레이 파티 스야계속스계속계속더 이 죽었는데요? 아데 인사이드 3? 인사이드 2? 인사이드 1? 상대 콜러에? 이 파티 아무도 안 죽었어? 어. 이 파티, 이 파티도 아무도 오라, 안 죽었어? 크로아, 핑 쪽에. 야, 이거 63 임패서 잡아줘. 아, 페패서 잡자, 그러면. 임패서 잡자. 아, 예. 네. 단이 아이로브 도와줘야겠다. 왜에 트리웨이가 있다고? 아, 렉 걸려. 트리웨이가 왜 있어? 아, 핑에 이렇게... 봐 얘네 뒤만 말해줘. 풀디마, 풀디마. 할수없 이제 여기서 퍼져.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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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아, 빨차 할건 좋지. 오케이, 스프레드, 스프레드. 상대 콜러, 상대 콜러 짐 찍었어. 얘네 끌어당기기, 인게이지 많이 보니까 샬로 조심 어, 이거 페이크 같은데? 좋아, 되게 아나 찾아, 나찾 야, 딜러들 스텝 업, 스톱 업, 스톱 업. 딜러들 스우 스톱 업, 마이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줄게, 나 페이크. 나 페이크. 저거 g 빠봐저거 a 빠봐야 카운터 는는거조해해저거 b 위에 5 4 3 2 1 b 펜 t o 저거는 위에 저거는 위에 n a b a t o g 스 n 페드 스프레드 스프레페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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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똑 b a t o g 해서 무조건 Togonaba, t o g o n a 서볼 거야 g o n a b a t o 로디 n a b a 지 o g o n a 디 계속 o g o n a b 나 Togonaba, t o g o n 이 b 이 Togonaba, t o 이 o n a b a t o g o n 쿨로3 2 2 2 2 2 3 3 3 3 3 4 2 13 2 1 2 13 14 15 16 17 1이19 19 10 11 12 13 14 15 16 1이18 19 19 1고1 샬롯 9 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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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지돌려 같은 새끼들이 야, 가시 맛이다, 가시가시가 하트징인가? 아, 미림밤 미... 미... 어? 어디? 이죽야이 간다. 핑에서 나와. 리콜 좀달 뱀밤 웨스트. 웨스트 믿어줘. 웨스트 다리 걸어줘. 음. 나 타자. 둘러 나 타자. 웨스트 와. 길러들나 찾아. 우리 봐, 싸워에 다 했다. 어. 앞에 샤넬 두펜 레디하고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얘는 쭉 빼잖아. 이리와, 나 찾아. 인사이드 5, 4, 3, 2, 1. 인사이드 박아봐. 오케이. 계도가 계속 오고 어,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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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로커스를 안 들어갈래. 야, 위에 블라 뭐야? 위 위에, 위에 블러 뭐야? 노이스 야 레드만 살수 있냐? 레만살수 있냐? 위에 거 배어야 배어. 베어. 아 이거 아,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맞지맞지맞지야 우리 옷이 생각해. 좀더 키면 돼. 야 우리 여기 갱당하잖아. 말을 하네. 열로 열로 와. 어디? 어데어너구데아누군데갱당하 새끼. 워드. 나 레드만. 배어 나갔다. 비싸지 없어? 아니 트레이 트레이 다시 왔어. 그럼 뭘까? 야, 아봐 야, 아니 응. 왜? 아 조귤이 난 레드맨 갱당이 좋은 거야? 어, 갱당이. 레드맨. 그안내리가안 해준다. 왜 말을 안 해? 몰리는데 아, 가, 다 같이 썼으니까. 뛰지 않았지? 나안 들어. 소중이야? 다시 왔다. 아까 뭐 여기에 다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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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놀스 올라와봐. 야, 이거 캐치 캐치했어. 아까 뭐 빠진다 그냥 엑더블로. 엑팩이네. 에페, 레벨 없네. 시. 그래도 찬좀 열어줘. 여기다, 열어줘. 아, 좀 아, 아, 나 초크 열어줘. 음식 먹고 초크. 나 찾아봐. 물소 놔봐. 인사이드 우스 인사이드 2? 인사이드 원, 인사이드 아스토리, 알았어. 그래도 와이 잡질인데? 어 이터페. 이 죽인 거야. 그냥 잡질 잡은 거. 이스 열어줘. 초크 좀 따라와. 어건너는이제슬0 건너, 캔커1 건너, 0커만저거넛0 0원1 0 0 0 0줄래자 상대 샬원 10,000원. 1원 10,000원. 1샬로0 0원1 0 0 0비원비0 0 0 0드스0 0 0스원 10,000원. 1 0 0이0원1 0 0다0원 10,000원. 1 0 0 들어온다 0 0 0 0원1 0 0아0 퍼져 스0 0 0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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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봐0원1